안녕하세요 여러분, 주꿈입니다. 아, 비 때문에 고생이 너무 많았어요. 비와 함께 에이치엠도 흘렀습니다. 예, 흘러버렸고요. 오늘 떨어진 이유가 뭐냐 주꿈아 라고 한다면 뭐 비 때문에 떨어진 것 같아요 라고 하면 너무 초짜 같죠. 예, 그렇게 말할 수는 없죠. 또 이유를 찾아야 되는데 뭐 나쁘진 않은 이유인 것 같기도 해요. 예, 여러분 고용지표가 좋게 나왔죠. 상당히 좋게 나왔다고 합니다. 여기 내용을 잠깐 보게 되면 미국 노동부가 지난 오일 공개한 칠월 고용상황 보고서에 따르면 지난달 비농업 일자리는 오십이만 팔천 개가 증가했다. 전월보다 훨씬 늘어났는데 어때요? 블룸버그 통신이 집계한 전문가들 전망치의 두 배를 상회해버렸다. 자, 주꿈아 이게 왜 주가랑 아니 뭐야 시장하고 연관이 있을 것 같아 라고 한다면 뭐 저도 사실 잘못 알고 있었던 건데 여러분들에게 잠깐 뭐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아실 분들은 다 알 거예요. 고용지표가 좋다라는 게 이제 무슨 말이에요? 어, 시장이 버티고 있다 이렇게 귀결이 되는 것 같아요. 왜? 아니 여러분 지금 금리 인상을 하게 되면 문제가 되는 게 뭐예요? 예, 투자 위축입니다. 왜? 금리가 크니까 적극적으로 투자하기가 무섭잖아. 우리 인간들도 다 돈을 어디다 놓습니까? 은행에다 집어넣고 있죠. 그냥 기업들도 똑같이 해요. 어, 금리 인상이 되면은 투자가 위축이 돼요. 투자가 위축이 된다는 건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경제가, 어, 경제가 둔화되고, 그리고 뭐 어떻게 보면은 뭐 회사에서, 예, 뭐 하면 돼요? 어, 인력, 그냥 고정비죠. 고정비가 이제 인건비 뭐 등등등 있는 게 있는데 이런 거 줄이면 되잖아. 그러니까 무슨 말이에요? 고용이 떨어져. 그렇게 되면 뭐랑 연관이 돼? 어, 침체랑 연관이 된단 말이죠. 침체랑. 그래서 지금 이 뭐야 파월이 예상 뭐야 기대했던 게 뭐예요? 아, 야 침체고 나발이고 와도 되니까 일단 금리 잡는 건 확실하잖아. 어떻게 잡을 수 있어? 아니, 아니 금리래. 물가 잡는 거는 확실히 금리를 올려버리면 물가를 잡을 수 있으니까 금리 그냥 올려버리자. 어, 침체가 오면 그건 그때 가서 막으면 되지. 근데 문제는 뭐다? 침체가 오고 있지 않다 라는 게 되는 거죠. 영 점 칠오 퍼센트 포인트를 두 번이나 했는데, 그래서 우리가 이번에 약간 고용지표가 안 좋게 나올 줄 알았는데 고용지표가 좋게 나왔으니 구월 달에 있을 회의에서도 뭐 하자? 어, 영 점 칠오 퍼센트 포인트 한 번 더 올리자. 어, 야, 어차피 지금 물가 안 잡히는 것 같으니까 라는 그런 뭐랄까 논리의 연관성 때문에 지금 시장이 안 좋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고용지표가 좋다가 호재가 아니에요. 오히려 어, 시장이 버티고 있네? 오케이, 한 번 더 충격 주자. 일단 물가 잡아야 되니까 이렇게 귀결이 된다는 거죠. 예. 그렇게 봤을 때 지금 이제 제일 중요한 건 뭐야? 십 일입니다. 십 일. 예, 십 일에 이제 뭐가 나오니까 저번 주부터 말씀드렸지만 예, 씨피아이 발표됩니다. 씨피아이가 발표됩니다. 근데 씨피아이에 대해서도 우리가 한번 얘기해 볼 만할 수 있는 건 뭐예요? 사실은 지금 뭐야? 물가 난 잡히고 있는 것 같아. 잡히고 있는 것 같아. 왜? 적어도, 어, 적어도 뭐야? 첫 번째, 지금 유가가 지금 이제 팔십구 달러, 아까 뭐 지금은 모르겠는데 팔십구 달러 수준까지 백사 달러, 백오 달러 하던 게 확 떨어졌고요. 그리고 오늘 뉴스에 나왔는데 식량자 가격이 많이 떨어졌다 합니다. 당연한 귀결이었어요. 이건 왜? 지금 이제 우크라이나에서 식량, 예, 배달했죠. 처음으로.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나는 오히려, 근데 하, 이게 오히려 안 좋게 되는 건가 싶기도 해. 그러니까 씨피아이가 아니지. 물가를 잡으려고 했는데 지금 물가가 잡히는 거지. 씨피아이가 떨어진다는 건 물가가 잡힌다는 거잖아. 기대치가 지금 얼마인지 한번 보고 옵시다. 아, 근데 좀 아깝다. 이미, 이미 들어가 있네. 예측이 이미 엄청났네요. 이거 전월 대비, 대비 지금 소비자 물가지수거든요. 이미 이거 잡혔을 거라 예측을 하고 있네. 아, 예측치가 너무 낮다. 이번에는 전년 대비인데요. 지금 예측이 떨어졌을 거라 예측은 하고 있네요. 아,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어, 예측이 이미 떨어진 걸로 보고 있죠. 그러니까 뭐예요? 지금 약간 피크를 지나갔다라고 전문가들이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조금 아쉽다. 이게 좀 더 올라갔으면 좋겠는데. 근데 이제 이렇게 됐을 때 이제 어쨌든 시월 아니지 십 일 날에 이제 나오게 될 이게, 어, 이게 이거보다 현저히 떨어지게 된다면 아주 좋을 것 같고, 이거 마이너스도 있나요? 이거 마이너스도 있는지 모르겠네. 이거 마이너스는 없나? 이게 마이너스인가? 아니야, 이건 더 떨어졌을 때가 이건데. 음, 마이너스가 있네요. 어, 이게 만약에 마이너스까지 있으니까 이것도 기대해 볼 수는 있겠네요. 예, 만약에 여기가 마이너스가 떠버렸다. 그러면은 주식시장이 졸아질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비록 지금 고용지표가 좋게 나와서 지금 순간적으로, 예, 지금 순간적으로 지금 뭐야? 이 영 점 칠오 퍼센트 포인트를 올려도 된다. 어, 올려도 되겠다. 라는 이런 게 나오는 상황에서, 어, 씨피아이가 많이 좋게 나온다면, 예, 그렇다면, 어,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만 해도 되겠어. 응, 해도 되겠어. 해도 되겠어. 이렇게 될 수도 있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어쨌든 지금 십 일 날 있을 씨피아이가 너무 중요한 것 같고, 근데 너무 아쉬운 거는 이제 에이치엠엠이, 아, 이러면 안 됐어요. 아, 너무 아까워요. 그러니까, 하, 마저 기회인데 지금, 아, 베어마켓 랠리라는 게 이제 지금 랠리가 이제 오른다는 뜻이라고 했었잖아요. 아, 근데 지금 이거 베어마켓에서 다시 돌아가 버리면 큰일인데, 물론 안 그럴 수도 있습니다. 십일월 기점으로 다시 랠리가 시작될 수 있어요. 예. 그리고 그래, 그게 온다면 에이치엠엠이 이때 스퍼트를 해서 좀 우리나라 지수가 좀 많이 오르고 해서 뭐 대충 뭐 어디로 볼까요? 코스피가 어디까지라도 와주면 참 좋을까요? 이건 좀 애매한데 요 정도라고 할까? 이 정도 자리? 이천육백 선까지라도 좀 회복을 해주면서 그와 함께, 예, 에이치엠엠이 좀 따라 올라가줘서 몰라 한 이만 팔천 정도까지 갔다가, 그리고 이제 십오일날 실적 아니야 십삼일날 어쨌든 이번 주 금요일날 실적 발표할 거 아니에요? 최고 늦게 해도. 그니까 아, 아 잠깐만, 그, 아, 대한항공, 대한항공이 그래서 결론적으로 어떻게 됐나? 아! 아! 씨, 아! 아! 얘가 그때 우리가 기대를 해봤던 게 이때 한번 해줘서 이제 그 다음에 그렇게 될까 했는데 무너졌구나.
아, 그러면 괜찮아요. 그러면은 이게 이게 갭을 띄우고 이제 에이치엠엠은 이제 어, 아 잠깐만 아니지. 오케이, 이게 그 이제 목요일날 씨피아이가 좋게 나와서 우리나라장 상승했을 때 에이치엠엠이 얼마야? 한 육 퍼센트 상승 한번 보여주면서 금요일날, 예, 금요일날 여기에 이제 한 이만큼의 그 이게 뭐야 실적이 나오면서 <laughs> 나오겠냐만, 어, 나오겠냐만 이렇게 노려볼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아, 좆됐네. 근데 아무튼 아, 마저끼인 것 같아서요. 삼만 원까지만이라도 좀 와줬으면 좋겠는데 너무 아쉽습니다. 너무 아쉽고 그래도 희망은 잃지 않아도 될게요. 화수, 목, 금. 예, 아직 사 일 남았죠? 아, 그리고 이제 수요일날이 피크, 안 돼, 뭐, 아, 수요일날 이거 새벽에 발표되나요? 아니, 아니지. 수요일날 오후 아홉 시에 발표되겠구나. 아씨, 그러면 목요일이네. 목금이네. 목금 이거 이틀 동안에 에이치엠엠 과연, 과연 뭐 비약적인 뭐 비약을 하라 먹은 마냥 그냥 빠딱 서줄까를 모르겠지만, 하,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이거 지나가면 어떻게 될 것 같냐, 주꾸만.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몰라요. <laughs> 모르는데, 아, 안 좋을 것 같긴 해요. 예, 약간, 약간, 약간 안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물론 이러다가 뭐, 아니야, 근데 실적이 그렇게 영향을 끼치진 않았으니까. 근데 뭐 우크라이나 전쟁이 끝나면 또 뭐 그런 게 있을 수도 있으려나? 근데 또 그러려고 했더니 또 대만에서 지금 중국이 또 지금 또 하고 있잖아. 아. 아, 여러분 진짜 이제 코앞에 온 것 같거든요. 우리가 살아나갈 수 있냐? 물론 손절을 쳐야 되겠지만 살아나갈 수 있냐? 예, 약손절로 나갈 수 있냐? 아니면 이제 진짜로 그냥 무념무상으로 오랫동안 기다려야 되냐? 이 기로에 서 있는 것 같은데 하, 봉알이 떨립니다. 자, 좋습니다. 아무튼 우리나라장 뭐 그렇게 좋진 않았는데 생각보다 코스피는 좀 올랐었네 오히려. 음, 미안 미안. 코스닥이 좀 안 좋았고 근데 뭐 거의 보합 수준이네. 뭐 됐고 거기에 잠깐만 또 쫄아하고 좀 빠지고 있는 것 같고 지금 미국 선물지수는 괜찮게 올라가고 있네요. 예, 뭐가 됐든 중요한 거는 수요일인 것 같고요. 예, 수요일날인 것 같고 어떻게 될지 좀 더 지켜봐야 되겠죠. 아니 수요일, 아니, 목요일이겠죠. 우리나라 기준은 목요일이겠죠. 아무튼 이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이 드는데 그리고 그 다음날 바로 피피아이도, 아, 피피아이를 뭐지? 피피아이도 발표하지 않나? 근데 아무튼 어, 일단 미국장이 좋게라도 끝난다면 혹시라도, 혹시라도 랠리가 조금 더 이어질지 조금 더 관심 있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시간의 단위가로 보는 에이치엠엠 두 틱 올랐습니다. 좋네요. 어, 제이피모건 또 빠졌네. 아, 근데 팔만 주가 또 어디서 빠졌죠? 이거 모건 스탠리였을까요? 아, 제이피모건이고요. 메릴린치네요. 아, 모건은 오히려 샀네요. 어, 모건 쪽에서 확실하게 지금 연속성 있게 들어오고 있거든요. 근데 개인적으로 얘는 그렇게 내가 좋아하진 않아요. 예, 여러분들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아, 제이피가 좋았는데 제이피는 확실하게 파는 스탠스고요. 모건 스탠리는 좀 확실하게 사는 스탠스라, 아, 조금 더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뭐 둘 다 파는 것보다 나으니까, 아, 좀 그래요. 쓰고 봅시다. 아, 오늘 그냥 개인들만 자구장창 샀구나. 아, 그래도 뭐 떨어질 때 사는 건 나쁘진 않은데 기타 보면 여전히 조금 들어왔네. 뭐 됐고. 하, 아, 지금 이게 이틀 동안 샀던 것만큼 거의 팔아 제꼈다고 볼 수 있죠. 외국인들은 이틀 동안 산 만큼. 얘는 마찬가지로 얘는 더 팔았죠. 지금 기관들은 이틀 동안 들어온 거 더 팔았기 때문에 음, 아, 아쉽습니다. 이 와중에 거래대금 한번 보죠. 오백억 수준 터졌군요. 예, 오백억 수준이 터졌고, 그래도 뭐 거래대금은 좀 이게 어쨌든 움직임이 좀 크면은 <laughs> 참 잘 들어. 개미들이 존나 산 거 아니야, 그냥 떨어지면서. 어? 그러니까 지금 쉽게 말해서 누구 물량 받았다고도 볼 수 있겠어. 제이피, 제이피 거 받았다고 볼 수도 있겠네. 이 새끼 제이피 물건을 우리들이 받았다. 근데 잠깐만 생각해보니까 제이피가 여러분 갑자기 드는 생각인데 얘가 저번에 뭘 잘했다고 밑에서 잘 사고 위에서 잘 팔았다고 그랬지. 어. 지금 이게 위라고 생각하고 계속 파는 게 아닌가? 아, 근데 아니지. 아니, 그럴 수도 있었겠지. 왜냐면 어제까지만 해도 이만 육천 원 좀 넘어 있었으니까, 이만 육천 원 수준이었으니까. 음. 공매도 추이 봅시다. 아이고, 또 늘었네. 그래도 한 자릿수이긴 한데 뭐 내 방송을 들어주고 한 자리로 해, 맞춰주는 건지 모르겠지만, 음. 뭐 그래도 뭐 이, 아, 아, 모르겠다 진짜. 대차거래 추이. 아, 대차거래 추이는 어제자까지죠. 예, 계속해서 줄고 있기는 한 건 좋아요. 예, 확실히. 그러니까 그 공매도에 대해서 어떻게 나올지에 대해서 좀 관심 있게 봐야 되는 상황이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쨌든 다시 육천만 주 수준까지 왔고 조금 하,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자, 좋습니다, 여러분. 아무튼 에이치엠엠 그럼 결론적으로 보게 되었을 때 지금 중요한 거는 뭐다? 예, 이제 뭐 거시적인 거죠. 예, 수요일날, 수요일날 있었죠. 씨피아이가 어떻게 끝나냐, 씨피아이가 어떻게 끝나냐에 따라서 지금은 그냥 항상 이유를 붙이는 거긴 해요. 고용지표가, 예, 너무나도 좋게 나왔던 그것 때문에 지금 이게 오늘장 좀 안 좋았다고도 볼 수 있겠고, 예, 물론 생각보다는 우리나라는 그렇게 좋진 않았던 거기 때문에, 아니 그렇게 안 좋지도 않았기 때문에 그냥 에이치엠 자체가 쓰레기였어요. 삼백육십오, 삼백육십오 일 동안 떨어지겠다는 그런 소리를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기회가 오면 나와야 되는 게 맞는데 그 기회가 다시 한번 더 조금 멀어진 것 같아서 좀 아쉽고요. 어쨌든 네, 뭐 급수요일날 이제 오후 아홉 시에 발표될 씨피아이가 정말 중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근데 지금 다시 봤다시피 이제 예상치가 그렇게 높지가 않아서 아, 글쎄요, 마이너스가 나오기를 기대해 봅시다. 마이너스가 나오는 걸 좀 기도를 해봐야 될 것 같고, 그래도 혹시라도 마이너스 나올 수도 있으니까, 예. 그렇게 되면은 또 어떻게 될지는 모르니까, 예. 아, 어쨌든 그렇게 지켜보면서 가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이번 달에는 에프오엠씨 회의가 없으니까 구월 달만 보면 되겠죠. 예, 그러니까 이번 달에 좀 베어마켓 랠리가 좀 잘 흘러가 줬으면 좋겠는데, 사실 어떻게 보면 시장에서는 잘 흘러가고 있기도 해요. 여러분, 사실 말씀드리면, 예, 보이잖아. 월봉이니까 그렇지 이게 주봉 같은 거 이렇게 보게 되면은 오늘도 뭐 잘 간 거야. 일봉으로 봐도 오늘도 잘 간 거야. 예, 뭐 이거 지수가 이렇게 흘러가는 건 당연한 거지. 그러니까 랠리가 끝난 게 아니란 말이지. 근데 에이치엠엠은 지금 끝나려는 건지, 하, 그 점에 대해서 한번 진짜 심도 있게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오늘 방송 여기까지고요. 언제 주셔서 언젠가는 줄인해서 짚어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